2025년 11월에는 67년 양띠에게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이 더욱 깊어질 수 있는 때가 옵니다. 늘 바쁘게 움직이느라 스스로를 돌보지 못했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이번 달만큼은 일상의 걱정도 조금 내려놓으며 작은 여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좋은 변화의 바람을 어떻게 잡을지 차근차근 쉽고 실생활에 맞게 풀어드릴 테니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면 모두가 원하는 밝은 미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바라는 소망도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67년생 양띠의 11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고 깊은 물처럼 차분하면서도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감도는 시기입니다. 마치 산속의 가을물이 조용히 흐르면서도 주변을 맑게 해주는 것처럼 이달은 양띠분들에게 편안한 흐름과 함께 소소한 기쁨이 찾아올 움직임이 보입니다. 특히 올해는 부드럽고 온화한 기운이 해를 감싸고 있는 시기라 양띠의 원래 갖고 있는 따뜻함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 그리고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정돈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또한 11월의 기운은 삶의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니 조금은 용기를 내서 평소 하지 않았던 일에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67년생 양띠분들에게 이번 달의 가장 큰 좋은 점은 평소보다 생각이 차분해지고 마음이 안정된다는 점입니다. 마음이 안정되면서 일찍이 고민하던 문제들이 저절로 풀려나가고 아주 작은 일상 속 행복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며 따뜻함을 나누는 경험이 많아집니다. 또한 일상에서 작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니 기존에 해오던 일에서도 새로운 성취감을 얻거나 작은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 마음속 소망을 작게라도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망설였던 일이나 차일피일 미뤘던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조금씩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의 기운은 작은 실천에서 큰 결실을 만들어내는 힘을 함께 줍니다. 그동안 마음만 먹었던 취미나 운동, 혹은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공부나 모임에 참여해보면 새로운 기쁨과 좋은 인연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간 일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한다면 한 달이 지나갈 때 후회가 남지 않은 달이 될 것입니다. 이번 11월 양띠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오래 연락이 뜸했던 친구나 가족과 다시 가까워지는 일이 있습니다. 그동안 바쁘거나 거리감이 있었던 관계도 이번 달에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 금방 가까워지고 서로의 마음에 위로와 응원을 주고받게 됩니다. 또한 일상에서 자신도 몰랐던 재능이나 실력이 드러나 작게는 취미 생활에서 크게는 일터에서 칭찬을 받거나 작은 보너스 같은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런 분위기는 양띠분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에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도 보입니다. 이번 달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제안을 하거나 함께하자는 이야기가 들어온다면 꼭 관심 있게 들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제안이 바로 새로운 기회이자 앞으로의 삶에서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모임도 마다하지 말고 가벼운 취미 활동이나 동호회와 같은 자리에 참여하면 뜻밖의 인연이나 금전적인 이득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많은 걱정이나 불필요한 염려를 안 하는 것입니다. 혹시 부담스러운 일이 생기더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가까운 사람과 나누면 금방 풀려나갑니다. 마음속의 걱정을 내려놓고 순리대로 흘러가는 물처럼 자신의 페이스를 믿으신다면 이번 11월은 만족스러운 결과와 따뜻한 기억이 함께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1월은 차분한 바람이 부는 계절이면서도 안에 품은 에너지가 아주 은근히 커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흐름을 보면 올해 양띠가 가진 기본적인 부드러움 위에 신선하고 깨끗한 기운이 더해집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잔잔히 흐르다가 어느새 넓은 강으로 퍼져가는 모습처럼 평소보다 내면의 힘이 쌓이고 자연스럽게 밖으로 드러나는 날들이 펼쳐집니다. 양띠는 원래 마음이 따뜻하고 남을 잘 보듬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11월에는 바깥에서 들어오는 신선한 변화의 바람이 이 양띠의 마음을 더욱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크고 작은 일들에서 기분 좋은 행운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모습이 보입니다. 올해 전체 흐름과 달리 11월은 양띠에게 한결 편안한 분위기와 따뜻한 기대를 안겨줍니다. 이번 달 양띠의 가장 큰 장점은 작은 변화에도 쉽게 적응하고 남에게 손을 내밀기 좋은 기회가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좀 더 조용하게 지냈던 분들도 11월에는 마음이 활짝 열리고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이 시기에는 고민이 있었다면 자연스럽게 풀리고 속에 담았던 이야기들이 밖으로 스며나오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양띠의 진심을 알아봐주고 따뜻하게 반응해주는 계기가 많아집니다. 이 달에 꼭 실천할 것은 지나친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매사에 미소를 잃지 않는 자세입니다. 평소보다 더 넉넉한 마음을 갖고 일상에서 크고 작은 배려를 나누면 그 정성스러운 마음이 2배, 3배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중요한데 이때 나오는 신선한 기운이 앞으로의 복을 크게 부릅니다. 이미 해오던 일을 꾸준히 지키되 조금이라도 바꿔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11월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양띠에게 자주 찾아옵니다. 일상 속에서 누군가의 칭찬이나 따뜻한 응원 한마디가 큰 힘이 되어줄 수 있고 금전적으로도 작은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거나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을 듣는 등 마음을 들뜨게 할 좋은 일이 여러 번 찾아옵니다. 이런 행운은 양띠가 가진 따뜻한 마음이 주변의 좋은 기운으로 전해진 덕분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이 갑자기 설레거나 하고 싶었던 일이 눈앞에 다가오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말을 걸거나 좋은 제안이 들어올 때가 바로 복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런 신호가 오면 망설이지 말고 한 걸음 내디디면 큰 웃음과 행운을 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는 혹시라도 작은 일로 마음이 흔들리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꼭 놓지 않아야 합니다. 작은 실수나 오해가 생기더라도 이 시기에는 모두가 이해하려는 분위기라 오히려 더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아끼지 않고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11월 내내 기분 좋은 시간들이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과 물이 조용히 어울리면서 새로운 기운이 부드럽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는 대지의 따뜻함이 남아있고 이번 달에는 그 바탕 위에 맑은 물의 기운이 스며들기 때문에 양띠분들께는 생각지도 못했던 행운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흐름이 많아집니다. 양띠는 원래 마음이 고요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따뜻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이런 양띠의 기운에 맑고 신선한 에너지가 더해져서 마치 산속의 맑은 샘물이 솟아나는 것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돈복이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정직함이 빛을 발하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뜻밖의 수입이나 작은 재물운이 차근차근 들어오는 토대가 마련됩니다. 특별히 이번 11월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인정을 얻게 되고 그 과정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께 가장 좋은 점은 본인의 작은 친절이나 조그만 배려가 돌아와서 실제로 금전적인 보상이나 유용한 정보를 얻게 되는 기회가 자주 생긴다는 것입니다. 작은 선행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이번 달 내내 이어지므로 평소처럼 남을 돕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돈복의 문이 크게 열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꼼꼼하게 금전과 관련된 기록을 남기고 작은 지출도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번 달엔 놓치기 쉬운 작은 돈이 생각보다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모를 하거나 가계부를 쓰는 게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친구나 지인이 있다면 반가운 인사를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귀한 정보나 도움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특별한 좋은 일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작은 선물이나 금전적인 혜택이 들어오는 경험을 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누군가에게 전달되어 정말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서 감사를 받고 그로 인해 기회가 생기는 등 기쁜 소식이 연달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돈과 관련된 문서, 서류 등에서 작은 행운이 숨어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시기를 권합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지인이 갑자기 도움을 청하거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런 신호가 보이면 망설이지 말고 손을 내밀면 그 속에 좋은 기회와 돈복이 숨어 있으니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셔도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지나친 욕심보다는 평소에 따뜻한 마음가짐을 유지하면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잠시 돈 쓸 일이 생기더라도 그 과정에서 큰 기쁨이나 배움이 따르니 걱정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고 깨끗한 기운이 양띠에게 흘러들어와 몸과 마음이 한층 더 산뜻해지는 시기입니다. 본래 양띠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향이 강한데 이달은 차분한 물의 에너지가 더해져서 신체의 피로감이 줄고 기운이 부드럽게 흐릅니다. 요즘 들어 몸에 힘이 더 실리고 작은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밤잠이 편안하게 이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느낌이 몸 전체로 전해질 수 있는 달입니다. 11월의 맑은 기운과 양띠의 부드러운 성향이 만나면 평소보다 건강에 자신감이 붙고 작은 일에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해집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좋은 점은 몸뿐 아니라 마음도 한결 편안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예전보다 컨디션이 나아지는 만큼 작은 외출이나 산책, 가벼운 운동을 하면 금방 효과가 나타나고 기분 좋은 변화가 피부로 느껴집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가족이나 지인과의 소소한 만남에서 몸이 더 가벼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소화가 잘 되는 달이니 음식 걱정도 한결 덜어지고 몸속까지 편안해지는 감각이 함께 찾아옵니다. 이런 흐름을 잘 활용하면 항상 활력 넘치는 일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꾸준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일입니다. 아침에 햇살을 쬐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하루 한두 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여유를 갖는 것이 건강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달에는 몸에 좋은 차나 따뜻한 음식으로 속을 든든하게 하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일상에서 사소한 습관 하나가 건강을 오래 지켜주는 비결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건강 신호가 회복으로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지나간 피로가 눈에 띄게 줄고 작은 활동만 해도 몸이 훨씬 가뿐해집니다. 오랜만에 친구나 가족과 나들이를 할 때 예전의 활력이 돌아온다는 말을 듣기도 하고 이런 긍정적인 기운이 자기 자신에게도 큰 자신감을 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순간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무리 없이 꾸준히 움직이며 작은 목표를 하나씩 달성할 때마다 이전보다 풍요롭고 여유로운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내 안의 건강 에너지가 키워지는 순간은 인생에서 큰 전환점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라도 작은 피로나 감기 기운이 느껴지더라도 이번 달에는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오기 때문에 몸을 믿고 가벼운 휴식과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꾸준한 노력이 11월 건강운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포근한 가을바람이 서서히 차가운 겨울로 넘어가는 시점인데요. 연초에 흐르던 따뜻한 기운과 이번 달에 깨끗하고 맑은 기운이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시기입니다. 양띠는 본래 사람을 아끼고 돕는 성향이 깊은 띠인데 이번 달에는 그런 양띠의 옆에 새로운 도움의 손길이나 좋은 소식이 더욱 자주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순수한 힘이 만나는 달이라 양띠의 너그러움과 부드러운 마음이 더 크게 힘을 받게 됩니다. 양띠는 원래 마음이 따뜻하고 주변을 챙기는 데서 행복을 느끼는 타입입니다. 이번 11월은 양띠의 그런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람 사이에서 생기는 오해나 작은 다툼도 양띠의 포근한 말 한마디에 쉽게 풀리게 되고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특히 친구나 가족, 오랜 지인들로부터 먼저 연락이 오거나 양띠에게 기대는 모습이 자주 보일 것입니다. 이럴 때 따뜻하게 응답해주면 그만큼 복이 더 크게 돌아옵니다. 이번 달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을 꼭 실천하면 좋습니다. 서로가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양띠의 진심 어린 위로와 조언이 큰 힘이 되니 작은 만남도 소홀히 넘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거나 기분 좋은 말을 건네는 일이 생각보다 훨씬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평소 지나쳤던 사람과 가까워지거나 예전에 인연이 끊겼던 사람과 다시 이어지는 경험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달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소식이 들려오거나 마음에 담아두었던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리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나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도 높고 주변에서 양띠의 의견을 묻거나 함께하고 싶다고 손을 내미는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이런 일들은 양띠의 신뢰와 덕이 쌓인 결과이니 기운을 더욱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습니다. 이번 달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바로 새로운 기회입니다. 뜻밖의 누군가로부터 새로운 일이나 취미 혹은 모임에 초대받게 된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이때 생기는 새로운 인연이 앞으로의 삶에서 큰 힘이 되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즘처럼 변화가 많은 시기에는 작은 변화에도 마음을 열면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양띠에게 필요한 자세는 나를 아끼는 마음입니다. 혹시 바쁘다는 이유로 자신을 챙기지 못했다면 잠시 멈추고 쉬는 시간도 갖는 게 좋겠습니다. 때로는 느긋하게 주변을 바라보고 여유롭게 일상을 보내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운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살짝 흔들리거나 불안할 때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 속마음을 공유해보세요. 그 속에서 따뜻한 힘과 희망을 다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